오늘은 냉장고 속 재료로 초간단 요리를 해볼 거예요. 호박전과 콩나물볶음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콩나물과 호박, 청양고추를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줍니다. 호박은 얇게 채 썰어줄게요. 그리고 계란 1개, 밀가루 2스푼, 물 반 컵을 넣고 반죽을 해줍니다. 이제 간단한 요리로 맛있는 한 끼 만들어 볼까요? 프라이팬을 뜨겁게 달군 후에 기름을 두르고 호박전을 부쳐볼게요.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하게 구워지길 기대하면서 저는 밀가루를 아주 조금 넣고 얇게 부쳐서 호박 본연의 맛을 즐기는 것을 추천드려요. 냄비를 뜨겁게 달군 후에 기름을 넣고 콩나물을 팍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소금, 다시다, 마늘, 청양고추 대충 넣으시고 뚜껑을 닫아주실게요. 약한 불에 5분 지난 후 뚜껑을 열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불을 끄고 뚜껑을 덮은 후에 3분 후에 드시면 아삭아삭 매콤한 콩나물 볶음 완성! 간단하고 맛있겠죠? 자, 이제 완성된 매콤한 콩나물 볶음과 바삭한 호박전.
저는 최대한 밀가루를 많이 안 넣고 아주 얇게 먹는 게 되게 좋습니다. 밀가루를 많이 넣지 않아서 잘 부서지긴 하는데 야채 본연의 맛을 느끼면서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하루에 10장씩 깻잎을 드시면 치매 예방에 좋대요. 그래서 밥 먹을 때 챙겨 먹으려고 노력합니다.
산해진미가 별거 있나요? 내가 맛있게 만들어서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죠. 그렇죠? 아, 배부르네요. 좋은 날 되세요.